어우,
시원해지는. <laughs> 가슴이 뻥 뚫리는.
어우,
오!
아무렇지 않은 듯이 부르시는데?
어. 어, 어떻게 감히 누가 따라해요, 이거를.
제목 바꿔야 돼요, 저거. 금지된 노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아홉 살 신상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열아홉 살 박윤상입니다. Tears.
일단 Tears 인정.
<laughs> 바로 나왔다.
Tears가 솔직히 제 고음의 짱인 것 같고.
맞아요. 근데 초등학교 때 되게 애들 사이에서 유명했던 게 약간 아이유 삼 단 고음도 있었고.
아, 인정, 인정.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옛날 가수분들의 미친 고음 그런 영상들을 보고 리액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네, 머리 기신 분.
네, 이것도 엄청, 이것도 남자애들 노래방에서 많이 부르긴 했었어요.
저는 모르, 모르.
들어보면 알걸 바로?
어, 근데 얼굴 처음 보는데? 아, 들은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어우,
어, 뭔가 <laughs> 시원해지는. 가슴이 뻥 뚫리는.
어우, 이렇게 막 완전 꺾어서 쫙 부르면은 저희는 어떻게 부르는 거죠?
한국 레전드 보컬이다. 저 시절 박영규 이길 사람 하나도 없다. 하긴 저렇게 부르는데 솔직히 이기실 분이 없지 않았을까.
음, 항상 부활 그룹의 보컬은 되게, 되게 엄청 유명했던 것 같아요. 이거 알죠? 금지된 사랑. 이거 최근에 이승기가 집사부활체에서
다 무슨 사랑이네. 아, 몰라. 오.
시원한데 소름 돋는다.
어, 되게 옆태 예쁘시다.
<laughs> 되게 김경호님 되게 따라하는 연예인분들 되게 많았는데 막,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꺾으면서 막, 어.
아! 그게 김경호님이셨구나. 몰랐어. 오, 야, 대박. 이게 엄청 얇고 높게 올라가네.
쭉.
어.
어.
오, 오, 오. 와, 되게, 약간, 아, 되게 잘, 잘한다.
저런 성대를 가지면 어떨까?
진성, 가성 다 된.
음, 레알 금지된 노래네.
네. 근데 맞아. 이거 어떻게 감히 누가 따라해요, 이거를.
<laughs> 제목 바꿔야 돼요, 저거. 금지된 노래.
웬만한 사람들은 불가능한 걸 마치 숨 쉬는 듯 자연스럽게 부르는 김경호님. 아, 진짜 맞아요.
음,
솔직히 이거 어, 웬만한 사람들은 아예 시도 자체도 못할 것 같은데.
맞아요.
와.
오. 와, 진짜 높다. 오.
오.
와, 도대체 저기 라이브 하시지? 오. 오.
되게 엄청 깔끔하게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 자기 혼자 부르려고 만든 노래. 근데 진짜 맞아. 어떻게 저건지.
제목 바꿔야겠다. 육아 아니야 저거. 자기 혼자 어, 내가 부르겠다.
미. 미. 아, 아.
혹시 She's Gone이라는 노래 알아요?
예.
네, 알아요.
아, 왜, 아, 가수분들이 약간 고음 대결할 때 하는 거 많이 들었어요.
맞아, 잘생기셨다.
아, 맞아. 오!
와.
수저기로 소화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은데.
예, 아무렇지 않은 듯이 부르시는데?
어.
국내에 딱 두 명 She's Gone을 보장 없이 방송에 내보낼 수 있는 사람 한 명은 하현우 형님과 이분, 두 명이라고 그러는데 와, 찢었다.
어. 와, 인정. 인정. 아, 근데 하현우님은 너무 유명하니까 솔직히 알았는데 김상민님은 처음 들어봤어요.
맞아요.
혹시 이분이 그거예요? 다 통과. 아, 우와.
되게 이쁘시다.
마르셨다.
약간의 안무도 있어.
아, 이거 뭔지 알아. 아, 아, 이거 알아. 엄마가 청소할 때 듣는 거 들었어. 아, 진짜로. 진짜, 진심으로. 아, 이거 엄마가 듣던데?
힘나시겠다.
오. 라이브세요? 오, 역시.
오. 막 안무도 있어요, 막.
춤추면서, 맞아요, 맞아요.
간단한 안무라 그래도
음. 김현정은 레전드지. 고음을 지르는 여가수 중에 가장 듣기 좋고 편안한 목소리가 바로 김현정이다.
깔끔하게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아, 맞아. 근데 진짜 깔끔한 게 맞는 것 같아요, 목소리. 오!
어우.
오!
약간 원조 걸 크러쉬.
어. 아, 근데 진짜 잘 부르셔. 여기.
어우.
어.
관객분들 목 다 나가시겠는데?
솔직히 잠깐 힘드셔서 잠깐 쉰 거다.
<laughs>
<laughs> 오! 대박이다. 역시 이거는 범접할 수 없어, 티얼스는. 티얼스 미만잡. 누구나 따라하지만 소찬휘만큼 고음이 부드럽게 올라가는 가수는 없는 것 같다. 인정.
음,
너무 워낙 잘하셔서 고음을.
맞아요. 애초에 노래 부르시는 목소리 자체가 되게 높으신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 노래 때문에 목 나간 사람들이 참 많았지.
맞아.
맞아요. 이거 항상 그걸 불러요.
진짜 생목으로 으악 하다가.
그리고 나오면서 애들끼리 야, 나가자 이렇게 나와요.
맞아, 맞아. 뭐 그렇게 돼요, 진짜.
<laughs> 아, 불 없어, 불 없어 <laughs> 이렇게 돼요.
아, 노래 좋다.
노래 좋지.
음.
이거 예전에 우리 엄마가 싸이월드 하면서 옆에서 틀어놨던 것 같아. 그래서 들어본 것 같아.
오.
나 이렇게 박, 박준영 님이 떠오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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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오디의 박준영 님.
지금은 뭐 하세요, 야다님? 뭐 하고 계신가요, 야다님?
정말로 놀라운 건 이들이 당시 겨우 스무 살 때 불렀던 노래라는 거.
아니, 스무 살 때 이 노래를 소화하신 것도 너무 대단하지만 스무 살인지 몰랐어요.
덜덜덜. 아. 엔맥은 유명, 완전 레전드죠.
엠씨 더 맥스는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맞아요.
아, 근데 얼굴 처음 봐, 엠씨 더 맥스.
아, 진짜?
응. 오, 와, 알아, 알아. 들어본 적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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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너무 깔끔했다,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약간 발성 자체가 달라서 그런지.
부드럽게 쭉 올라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약간 라이브 들으면 당연히 다 소름 돋을 것 같고 이렇게만 들어도 약간 좀 막 되게 시원하고 그런데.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약간. 아, 그리고 라이브로 저런 걸 소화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한 일인데, 네, 좀 놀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 김현정님은 안무까지 하시면서 하시니까.
음. 네, 오늘은 저희가 옛날 가수분들의 레전드 고음 영상을 한번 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